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인 서울 제이 외곽 고속도로 산북 아이씨 톨게이트 인근 곤지암 양평 구간 국도 사 차선 도로 확장 공사 중이며 산세 좋은 앵자봉 계곡과 어우러진 부동산 hot place 대표 지역에 위치한 산북공인중개사 박장호입니다. 오늘은 청정지역으로 유명한 금사면 상오리 전망 좋고 뒷산이 배경인 철근 콘크리트 서른아홉 평 단층 주택과 잡종지로 일반 창고 여든세 평이 딸린 계획관리지역 천이백오십이 평을 소개합니다.
주택과 창고에 딸린 계획관리 부속 인접 농지를 살펴봅니다. 울창한 야산을 배경으로 그 자체가 힐링할 수 있는 청정지역입니다. 텃밭에는 대추나무와 자급생육되는 채소들이 자라고 있고요. 타원형 출입시설물을 통과하여 주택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. 약 일 점 오 미터 높이 돌계단 위로 서른아홉 평 단층 주택이 눈에 들어오네요. 넓은 데크도 설치되어 있고요. 앞들 정원이 관리가 잘 되어 깔끔합니다. 좌측 바로 아래 잡동지에 건축된 단층 여든세 평 일반 창고가 위치해 있습니다. 정원이 아름답지요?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총 서른아홉 평으로 넓은 거실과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이며 상수도를 사용하고 심야전기로 겨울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. 뒤뜰에는 아기자기한 텃밭과 장독대에 장이 익어갑니다. 앞 전망도 대단합니다.
이상으로 산북면과 금사면 부동산을 위주로 알선하는 산북공인중개사 박장호였습니다.